송이야, good morning.
잘 수 있겠어? 망고 주스 먹을 거야?
이제 골랐어?
어, 맞아. 이건 사게.
정답 망고. 정답 오렌지 주스.
이게 응, 오렌지 주스. 가자.
밑에 오렌지 주스.
뭐야, 그거밖에 안 먹은 송이?
얘도 먹고 먹어. 일로 와.
이거는 고춧가루 나면
엄마 봐.
할머니 주스 가지러 갔는데?
할머니, 엄마 봐. 근데 내가 상기한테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.
송이는 어떻게 봐?
이거 세워놓고.
응.
알아.
요즘 봐. 수박을
어, 이 모습 저기서 본 것 같은데? 울루와투 사원에서.
요즘 봐.
<laughs> 원숭이가
고구마 먹는 거야?
어, 다리도 이렇게 하니까.
왜 다 앞에 앉아있는 원숭이.
응.
야.
저 앞에 맨 처음 해봤을 때 그냥 딱 이렇게 앉아. 무슨 부처님 마냥 하고 앉아.
오빠 돈 뽑으러 갔을 때 은성이 원숭이랑 사진 찍었어.
어, 진짜? 어떻게?
아니, 모형, 모형 모형.
아, 모형이랑.
아.
나도 한 개 줘봐요.
조심해, 뼈 있어. 아, 뼈 이래. 어.
이정한.
오빠 침이 너무 많이 흘린다.
응?
왜? 썩어?
근데 우리 하와이 갈 때 막 목에 둘렀던 거 있잖아.
응?
이걸로 만든 거 아니야? 뭔지 알지?
알아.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이거 너무, 어, 여기밖에 안 판다고 그랬어. 이거 자체가.
음. 근데 모양 비슷해.
응.
참 살아있네, 강은성. 아유. 안 먹는다 했더니.
나이스.
어?
어, 은성아, 야, 꽃 봐봐. 여기 꽃 떨어졌다.
오늘 좀 흐린 건지.
은송이 뭐 하고 있어요?
응.
왜요? 어디 가나요?
네, 수영장.
수영장 왜? 아, 그러면 내일도 수영장 놀이 하는 거예요?
아니요, 내일은 한국 가는 날.
어, 헉, 어떻게 아쉬워서 어떡해요?
아쉬우면 어떡해요?
아쉬워서 어떡해요?
아쉬우면 어릴 때 가기 싫죠.
아니, 어떠냐고. 여행, 여행 마지막 수영 어떻게 생각해요?
저는 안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그게죠? 음, 끝. 여러분, 수영장에서 봐요. 해야지.
여러분 수영장에서 그냥 봐요.
바이바이.
같이 가요.
어, 이거 혜연이 언니랑 비슷한데? <laughs>
Good morning, good afternoon, 응, good, good evening.
응?
엄마 엄청 비싸게
어, 옷을 잘하네?
어, 어, 되게 잘했어.
아, 머리.
되게 오래 했다, 근데. 그래서.
몇 동 하는데?
몰라.
아, 그거, 그거 어떻게, 그거 어떻게 알아? 아빠가 알지.
아, 시원해.
아빠, 아빠한테?
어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 초. 오 초. 오 초. 오 초, 오 초.
뽀뽀뽀뽀뽀, 오 초. 띠로로로로.
아빠 정확하게. 오. <laughs> 발리배 수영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선수 트릭시, 이 번 선수 스네이크 프루트. 시작! 빨리. 오, 빠른데 은송이? 은송이 터치다운. 엄마, 엄마.
내가 먼저 했어.
오, 엄마 성공. 터치다운. 머리로 터치다운.
누가 이겼어?
<laughs>
누가 이겼어? 누가 이겼어?
응?
누가 이겼어?
자, 승리는 트릭시.
아싸. 엄마, 내가 바나나 이겼을까? 어?
시작하세요. 강구로 트릭시. 아빠 도착.
일로 와봐.
뭐야, 뭐야? 살, 살려달라는 거야?
했어.
끝.
엄마, 나 이거 안.
음.
자리.
자리, 어떤 자리?
내 자리야, 막 이런 거. 자리.
Seat. 그래서 뭐야? 안전벨트가 뭐야?
완전
아니야. Seat belt. 오케이? 엄마 기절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아, 네.
이거 안 미끄러져?
바닥에 그거야.
이거 먹으면 잘 먹네. 흘리지도 않고 깨끗하게. 착해, 착해. 아우.
잘 먹네.
나 굶었어요?
우리 비치워크 지나나 오빠?
어.
그럼 거기.
맛있대요. 아유.
흘리면 안 돼요, 은성.
이거 먹어, 이거 먹을래.
이거 빨리 먹어봐.
어. 자, 먼저 먹어봐.
커피야? 큰일 났다, 오늘.
어때?
사워가 시큼하다는 뜻인 것 같아.
어, 시다. 샤워, 사워.
약간 요구르트 같아.
그러면
갑니다. 왠지 여기 이런 거 안 찍으면 까먹을 것 같아.
응. 아, 어떻게 왔는지?
아니, 아니 모든 그냥 그 기억이.
For the next announcement. Thank you.
짧진 않지? 또 해봐?
패션 막 이렇게 하면 내 팔에 꽂아볼게, 알겠지? 무슨 패션?
어, 여행 패션.
여행 패션. 어디 패션?
발리, 발리 여행 패션. 어, 발 안 더워? 안 답답해? 처음이지 않아?
어.
여기가 더 진짜 그
어, 비주얼 장난 아니겠다.
그거 한 개 얼마야? 졸립다, 졸.
응?
졸려.
됐어?
일단 오빠는 안 먹는 거. 아까 너무 많이 먹었어. 그 엄마 먼저 먹어. 이거 내 손에 나랑 먹으면 돼.
아, 봐, 보여줘.
아, 알았어. 그 뭐가 많아? 이거 조그만한 거야.
이거도 먹어 같이.
뜨거워, 씨. 짠, 보여줄게요.
오.
짠. 뜨거워. 그럼 엄마 다 먹어도 돼. 오빠, 오빠는 안 배고프대.
미음이 되면 이렇게 미음을 누르는 거야. 그럼 다시 한 번 더 누르면 비읍이 돼. 그래서 여기 이렇게 점, 점, 이 점, 점 있을 거야. 그러면 이제 두, 우 있을 거야. 우, 우, 점, 점. 이렇게 하면 두, 두, 두가 되는 거야.
엄마 걸로 쓰는 거?
응.
뒤돌아, 뒤돌아.
아. 하나씩 붙여보세요. 그건 어디예요?
싱가포르.
네. 영어 읽으면 돼. 그 어딘가요? 이렇게 보여주고 해야지, 이렇게.
싱가포르.
오, 이렇게, 이렇게 해야지.
예.
자, 여기 싱가포르 이렇게 보여줘야지.
싱가포르.
네, 또.
싱가포르. 말라카.
너무 가까이 보여주는 거 아니야?
이게 뭐야?
아, 또.
야, 빨리빨리 갖고 와.
아, 말레이시아.
말레이시아.
오, 잘 읽는다, 동이. 음, 말레이시아.
머리 이런 거 해줘야 돼. 말라카.
Good. 오, <laughs> 잘했어요.
발리.
네.
빈탕. 발리.
Good. 음, 좋아요.
여기 발리. 발, 발.
음, 오. 와. 승희야, 재밌었어요? 에?
발리라고 했지.
어.
발리. 발리랑 똑같이. 말라카. 말라카.
응.
말라카. 말라카. 알라시. 말레, 말레이시아.
응.
싱가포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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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말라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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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라카.
V 해줘, V. V.